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바둑 둘 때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두다 보면은 우리가 수가 뻔히 있는데도 못 보잖아요. 근데 수가 안 보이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수가 안 보이는 상황이라면 그냥 바둑을 두겠죠. 바로 지금 이 상황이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이 형태는 거의 뭐, 예, 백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 같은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 첫 번째 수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의 이제 열쇠가 어떻게 바뀌는지, 예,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백은 뭐 딱 모양을 봐도 완벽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보통 이런 장면에서 그냥 대부분 이제 포기를 하시죠. 예, 그냥 뭐 신경도 안, 포기를 한다기보다 그냥 신경도 안 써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그냥 두다 보면 오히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공배 메우다가, 예, 공배 메우다가 백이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손을 빼서 요거 단수 치고요. 단수 치고 이렇게 둬가지고 불상사가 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예, 이런 거 많이 나오죠. 그래서 뭐 백은 반드시 이 중앙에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예, 자, 여러분 이번 시간 무슨 시간이죠? 바로 딱한수 시간입니다. 이 딱한수라는 이름에 딱 맞는 이러한 형태인데요. 지금 흑은 이 중앙에 있는 이 백돌, 예, 백돌을 이제 공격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는 이 백돌 다섯 점을 이제 잡는 방법이 있는데요. 뭐 일단 이렇게 찝는 거는, 예, 아무리, 예, 백날 들여다봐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먹여치는 수, 요 먹여치는 수가 뭔가 이 열쇠, 이 문제를 푸는 이 열쇠인 것 같은데 이거 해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자, 하지만 이 형태에서는 어쨌거나 요 뭐죠? 다섯 점, 다섯 점에 이거를 이제 잘 활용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보면 지금 끊으면 백이 여기를 두지 않습니까? 예, 그쵸? 요게 이제 힌트입니다. 그런데 만약 백이 여기를 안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이런 거 둬도 살겠지만 백돌이 여기에 있다고 하면은, 예, 흑은 이 끊는 수를 둬서 백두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이렇게 되면은 요 백두 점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문제에 이제 눈치를 채신 분들 있으실 텐데 첫 번째 수, 예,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 하시면 눈치를 채셔야죠. 예, 이 정도 제가 힌트를 드렸으면은, 예, 어디입니까? 예, 바로 이곳을 이렇게 끊는 수입니다. 이런 거를 이제 깜빡하기가 쉬운데, 왜냐하면 어차피 여기 백집에 백날 들어가도 안 되니까 이거죠. 자, 이렇게 두면은 이제 흑의 의도는 백이 여기를 단수 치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겠다 이거죠. 따내면 끊어버리겠다 이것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뭐 둘 필요가 없죠. 예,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서 요걸 둔다. 그리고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렇게 다섯 점, 백다섯 점을 뭐 살리려고 이렇게 하면은 흑은 이 다섯 점을 잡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백두 점을 끊어버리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흑이 연결하고 따내면 치중해서 요거는 백돌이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끊었을 때 백이 최강의 응수는 여기를 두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백이 이거를 잇는 것도 흑이 단수 쳐서 다섯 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단수를 치는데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야지 흑이, 예, 여기 두는 게, 예, 선, 이 자리가 이제 선수가 안 됩니다. 하지만 요거를 두면은 이제 아까 준비해뒀던 이제 흑의 수순이 나오는데 뭐냐? 예, 여기다가 먹여치기를 하고요. 백이 이렇게 따내면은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렇게 끊어서 백 두 점을 끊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으면은 예, 따내게 되니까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여기를 이렇게 끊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사실 이 형태는 흑이 그냥 끊는 거 말고 이쪽을 먼저 끊어도 결과는 똑같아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이제 이렇게 끊고요. 따낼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두고, 뭐 이쪽으로 두는 거는 마찬가지로 먹여치고 이렇게 둡니다. 예. 백은 이제 이렇게 A로 두는 것보다는 예, 뒤에서 이렇게 뒤로 두는 것이 조금 이득이죠. 이게 약간. 왜냐하면은 여기 지금 흑의 단수 친 자리가 지휘됐으니까. 근데 하지만 이 형태 이제 정답은 이 끊는 수가 정답, 정답인데요. 왜냐면은 뭐 물론 이제 거의 결과는 이제 비슷하기는 하지만, 예, 만에 하나라도 이제 백이 만약 이렇게 잡아버린다고 하면은 요 자리가 이제 패감이 나오니까 사실은 뭐 거의 뭐 결과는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백이 따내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흑이 단수 치면 이어서 처리를 해야죠. 그래서 이번 문제는 이 문제 핵심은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거의 결과는 거의 똑같습니다. 둘 다 이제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 이번 시간의 핵심은 이 끊는 수를 발견할 수 있느냐. 뭐 이렇게 둔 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음에도 흑이 이 끊는 수만 발견을 하면은 뭐 백돌을 똑같이 잡을 수가 있죠. 뭐 A나 B나 둘 다 안 되고요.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키워서 예, 백돌을 이제 삼궁으로 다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패를 만들기 아주 쉬운 이런 형태인데요. 중앙에 이제 한 집이 있고요. 예, 변에, 예, 한 집 비슷해 보이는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딱 급소 한 방을 잘 두어야 되는데요. 자, 급소 어딜까요? 급소. 자, 지금 일단 뭐 간단한 수들 먼저 해보면은 흑이 이런 이제 이렇게 젖히는 게 가장 간단한데, 그럼 백이 이걸 틀어막고요. 그러면은 흑이 이렇게 두어서 백 한 점을 잡습니다. 하지만 흑이 백 한 점을 잡으면은 백은 여기를 젖히고 틀어막을 때 이렇게 호구를 쳐버리죠. 빠지면 있고요. 또 빠지면 이어서 요거는 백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제 돌려쳐서 백 한 점을 잡는데요. 그러면 이제 백이 젖히고 흑이 틀어 막으면은 예, 백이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빠지면 있고요. 이렇게 먹여치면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 요거는 흑의 입장에서 약간 미흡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뭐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젖히는 이러한 수도 있는데 요거는 백이 맞고요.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깔끔하게, 예, 이건 이제 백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은 여기서 백돌을 잡기 위해서 딱 제대로, 제대로 된 한 수가 필요한데요. 제대로 된 딱 한 수. 예, 그것이 어디냐. 음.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흑이 이 아래쪽 백에다가 좌우동형 중앙이 급소다, 예, 붙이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은 막거나 끌어, 한 점을 끌어당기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끌어당기면요, 흑이 넘어가고 백이 이으면 틀어막아서 요거는 예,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흑이 붙였을 때 백이 뒤에서 틀어막으면요, 흑이 당기고 끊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마찬가지로 백 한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흑이 요렇게 갖다 붙이는 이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요. 예, 백이 어느 쪽으로 가든 간에, 예, 흑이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 백돌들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 둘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욱더 중요한 건데, 여기서 그냥 끝내기를 한다고 하면 좀 간단하죠. 예, 물론 이제 흑이 이렇게 둬주는 건 백이 따내서 이건 정말 가장, 예, 두지 말아야 되는 이런 기술이고, 예, 여기에서 흑이 요렇게 이제 나와서 키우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단수 치고 따내고 밀면은, 예, 백이 두 집 내서 이거는 이제 백이 다섯 집 내고 살았죠. 예, 세 개 따먹은 거랑 여기 두 집 해서. 하지만 흑에게는 아주 멋진 수순이 있어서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고심을 하실 텐데, 뭐 이런데 이렇게 치중할 거냐.
근데 치중하는 건 백이 따내고요. 넘어가도 먹여치고 이렇게 되면은 예, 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백이 차단을 하고 빠지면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따내서 이것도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또 아주 중요한데요. 아까 봤지만 흑은 예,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의 궁도를 삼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거를 두면 이렇게 둬서 살아버리죠. 만약에 흑이 밀 때 백이 단수를 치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이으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요거는 이제 흑이 여기 두어서 예, 깔끔하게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와 육을 어떻게 하면 이제 선수로 할 수 있느냐, 이것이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요때 처음에 먼저 이렇게 미는 거죠. 자, 이렇게 밀면 이제 백이 그냥 덥석 얼씨구나 하고 이렇게 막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으면 이제 뭐 적당히, 예, 적당히 살려고 뭐 이렇게도 삽니까? 예, 적당히 살려고 하는 거겠죠. 뭐 따내면 쉽게 살고요. 하지만 요것만 해놓고 나서 흑은 있는 것이 아니라 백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요 흑 두 점을 살릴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걸 나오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이렇게 백돌 석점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흑 석점을 따내면 이제 가운데 치중을 가고요. 따내면 먹여쳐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이걸 밀고 들어가고요. 백이 틀어막을 때 빠지는 건데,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면은 예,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걸 따내면은 예, 이때는 흑이 그냥 늘어버리면은요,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백이 어떤 수순으로 비틀어도 이거는 피해갈 길이 없어요. 뭐 이렇게 두는 거, 예, 이런 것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흑이 젖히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이걸 이어버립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 이제 찝어서 예, 백이 잡히고, 이쪽을 이으면은 키우고요. 따낼 때 이렇게 둬가지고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예, 흑이 이거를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하나 밀고요. 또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러한 기술이 아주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들 정말 좋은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